안녕하세요. 야그톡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의 1차 서울 콘서트 마지막 날입니다. 그런데 서울콘을 치르면서 영웅시대 여러분들의 말씀을 전해들으니 야그톡은 문득 지난번 우리 아티스트가 올렸던 사진과 영상이 떠올랐는데요. 우리 아티스트가 인별에 사진을 올릴때 브금을 BTS의 전하지 못한 진심을 사용했었고, 또 임영웅 shots 채널에 올린 영상에서는 우리 아티스트가 축구장에서 축구 연습 중에 직접 전하지 못한 진심을 불러 우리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었는데요. 이건 필시 우리 아티스트의 깊은 뜻을 품고 있는 것이리라고 야그톡이 지레짐작을 했었잖아요. 그런데 바로 이번 서울콘에서 우리 아티스트의 전하지 못한 진심이 없도록 진심을 담아서 다정한 눈빛을 나누는 우리 아티스트와 영웅시대의 모습들에서 그 해답을 찾았습니다. 바로 이거였어요. 가족처럼 오손도손 옹기종기 둥글게 모여 앉아 소소한 이야기까지 감동으로 들어주고 공감하는 모습들, 그리고 노래방 노래 신청조차 서로의 목소리를 육성으로 들으면서 함께 노래 부르고 진심 가득한 따뜻함을 나누는 시간들, 심지어 공간을 생각해 그 인기 많던 고래 비행선을 포기하고 서로의 시선이 제대로 마주칠 수 있는 가족 모임 같은 콘서트, 그리고 행사로서의 보여주기 위한 이벤트 같은 콘서트가 아니라 가족 같은 마음과 따뜻한 일상 같은 대화, 그리고 노래, 함께 어울리는 잔치 같은 사람 냄새 가득한 분위기. 바로 이렇게 우리 아티스트 임영웅이 영웅시대와 따뜻한 진심을 최선을 다해 전하고 느끼는 사람 향기로 가득한 만남을 준비하고 싶었는가 봅니다. 오늘에야 우리 아티스트가 전하지 못한 진심을 브금으로도 사용하고 또 직접 불렀던 이유를 알게 되었는데요. 잠시 후 시작되는 오늘 서울 1차 마지막 콘서트까지 우리 아티스트의 전하지 못한 진심이 없도록 진심을 서로 나누고 전하는 따숩고 아름다운 콘서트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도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건행.